팔 일 현지 시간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는 백십사 포인트, 영 점 이오 올라 사만 오천오백십사 점 구오에 마감했습니다. 에스피 오백 지수는 십삼 포인트, 영 점 이일 오른 육천사백구십오 점 일오를 기록했고, 나스닥 지수는 구십팔 포인트, 영 점 사오 상승한 이만 천칠백구십팔 점 칠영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투자자들은 오는 십일 일 발표되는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를 가늠할 핵심 지표인데요. 시장 전망치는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구 상승, 근원 씨피아이는 삼 점 일 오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. 이런 기대 속에 기술주가 영 점 육칠 오르며 에스피 오백 섹터 가운데 가장 강세를 보였습니다. 브로드컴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수요 호조로 삼 넘게 올랐고, 로빈후드는 에스피 오백 편입 기대감에 십오 급등했습니다. 반면 테슬라는 전기차 점유율 하락 소식으로 일 넘게 떨어졌습니다. 미 국채금리는 두 개월 만에 최저치로 내려갔습니다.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영사육 퍼센트까지 떨어졌고, 삼십 년물도 사 점 육팔팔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. 달러화는 고용지표 부진 여파로 약세를 이어가며 달러 인덱스가 구십칠 점 오일을 기록했습니다. 달러엔 환율은 일본 총리 사임 소식에 변동성을 보이다 백사십칠 점 육구 엔으로 마감했습니다. 금 가격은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삼천육백 달러를 돌파했습니다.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십이월물 금 선물은 영 점 칠 오른 삼천육백칠십칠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. 국제유가는 오피이씨의 제한적 증산과 러시아산 원유 추가 제재 가능성에 동반 상승했습니다. 브렌트유는 배럴당 육십육 점 영이 달러, 더블유티아이는 육십이 점 이육 달러에 마감했습니다. 유럽 주요국 증시는 일제히 올랐습니다. 독일 디에이엑스 지수는 영 점 팔구, 프랑스 씨에이씨 사십은 영 점 칠팔 상승했고, 범유럽 에스티오엑스엑스 육백 지수는 영 점 오이 올랐습니다. 프랑스에서는 정부 불신임안 부결로 정국 불안이 이어지고 있지만 시장은 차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. 인도 증시는 자동차와 철강주 강세에 힘입어 소폭 상승했습니다. 센섹스 지수는 영 점 일, 니프티 오십 지수는 영 점 일삼 올랐습니다. 반면 미국 경기 둔화 우려로 아이티주는 약세를 나타냈습니다.